이공이오 건강상식. 뇌졸중 전조증상 일곱 가지. 갑작스러운 두통. 평소와 다른 심한 두통이 갑자기 발생하면 뇌졸중의 전조일 수 있습니다. 특히 구토를 동반하는 두통의 경우에는 즉시 병원을 방문해야 합니다. 말이 어눌해지거나 이해하기 어려운 발음. 말을 할 때 언어가 어눌해지거나 발음이 불분명해지면 뇌졸중의 초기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때 말하는 것이 어렵고 이해하기 힘든 경우에는 뇌에 문제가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한쪽 팔이나 다리의 마비. 신체의 한쪽에 갑작스런 마비나 무감각이 생기는 경우 뇌졸중이 의심됩니다. 몸의 한쪽 부분에 힘이 빠지거나 감각이 없어진다면 즉시 확인이 필요합니다. 시야장애. 갑자기 한쪽 또는 양쪽 시야가 흐려지거나 사라지는 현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시력이 일시적으로 상실되거나 시야가 좁아지는 경우 뇌졸중을 의심해봐야 합니다. 균형 감각의 상실. 갑작스러운 어지러움, 균형을 잡기 힘든 느낌이나 걸음걸이가 불안정해지는 경우도 뇌졸중의 초기 증상일 수 있습니다. 얼굴의 비대칭. 뇌졸중이 발생하면 얼굴의 한쪽이 처지거나 비대칭적으로 변할 수 있습니다. 한쪽 입꼬리가 내려가거나 얼굴이 일그러지는 증상이 나타날 수 있어요. 갑작스런 혼란 또는 의식 소실. 뇌졸중으로 인해 뇌의 기능이 저하되면 의식이 혼란스러워지거나 기억력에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뇌졸중은 신속한 대응이 중요하며 조기에 인지하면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